십이월 십사일 하루 경제가 보이는 증권 뉴스입니다. 하나금융투자 자료에 따르면 연말 연초 주식 투자에선 내년 실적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는 실적주에 투자하는 것이 높은 수익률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과 관련된 희소식이 잇따라 전해지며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주가가 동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십이월 한 달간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 제한이나 사적 모임 규모 축소 등 거리두기 강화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삼 점 칠일 포인트 하락한 이천구백팔십칠 점 구오 포인트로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전일 대비 삼 점 일오 포인트 하락한 천이 점 팔일 포인트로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모두투자그룹 오늘의 수익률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만 육천 원 이하로 무료 추천드렸던 일동제약이 금일 최고가를 기록하며 육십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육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무료 추천드렸던 램테크놀러지는 최고가 대비 구십삼 점 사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모두투자그룹 전문가들이 엄선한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의 링크나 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세요. 더 많은 정보는 모두투자그룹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한 겨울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